안녕하세요. 토토분석 적중률 70%입니다. 어제 운 좋게 먹었습니다. 늦게 가서 볶음방을 늦게 가서 KT 대 소노 기준점이 조정된 상태에서 베팅을 했거든요. 그래서 5점차로 끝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운 좋게 적중해서 베팅해서 먹었습니다. 87배당. 오늘 경기는 이렇게 5경기 있는데 이 농구가 없죠. 남자 농구가 없죠. 제가 남자 농구 주력으로 삼는데 없기 때문에 이 제가 여자 농구 배구는 꼼꼼하게 살펴보진 않거든요. 하이라이트만 보고 축구는 뭐 배당하고 전적만 살펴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여자 농구 하나 대 신한은행. 신한은행은 지난 2일 썸 상대로 첫승을 했죠. 연패 중이었는데 YG토토에서 제공하는 결과값입니다. 최근 20경기만 제공을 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특이점이 하나 있죠. 두 팀 모두 연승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하나는 시즌 3승을 했죠. 퐁당퐁당 일정으로 이런 상황이고, 제가 이 팀을 봤을 때 답답한 농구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언더로 가고 신한은행 연승은 없겠죠. 그래서 하나가 첫 연승을 할 거라 판단하고 언더랑 하나승 이렇게 갑니다. 남자 배구 손보대 사체. 이런 특이점이 있죠. 홈팀 손보는 10월 17일 리그 개막전에서 한전 상대로 승리하고 현재 12경기 연속 모두 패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처음이네요. 반대로 사체는 시즌 개막하고 연패가 없습니다. 연패가 없고 마지막 경기 3일 우리카드에게 패배를 했죠. 패배를 한 상태에서 연패가 없으면은 이 상황만 봤을 때는 고민 없이 사체 갑니다. 사체승. 제가 아침 일찍 복근방을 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농구 두 경기랑 국내 경기 이렇게 묶었습니다. 11배당. 하나은행 승, 사체 승 이렇게 하고 이 축구 1부, 2부 승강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원, 프렌 두 경기, 김포대 강원 언더 이렇게 해서 6경기 했고요. 그 외에 나머지도 이 복권방에서 가야 되는데 여자농구 언더, 배구 언더, 여자 배구 오버 이렇게 세 폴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현재 구독자가 198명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상 올릴 때 조회수도 이제 100건이 넘거든요. 이 부분도 감사드리고요. 어제 보니까 또 적중했다고 제가 적중샷 올렸는데 댓글도 남겨주시더라고요. 정말 고맙습니다. 분발하고 감사합니다.